오늘 살펴볼 내용.
자, 준비됐나요?
선생님. 아니요.
준비 안 됐어요?
네.
<laughs> 그럼 어떡하죠?
됐어요.
<laughs> 네, 준비됐나요?
네.
네. 아유, 우리 아드님 좋아하는 윤하 누나님의 노래네요. 네, 자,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남자 수풀남입니다. 오늘은 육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비와 비율을 하는 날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비는 뭐냐면요.
네. 오늘 비가 오는데 비를 배우네요.
네. 두 수를
네.
나눗셈식으로,
네.
나눗셈식으로 비교하기 위해
어, 네.
기호
음.
이거를 써서
네.
나타내는 것.
아, 맞아. 몇 대 몇 이런 거 할 때 쓰는 기호지?
네, 그래서
뭐야, 근데 위에 건 더 크고 밑에 건 왜 더 작아? 기호가.
아,
<laughs> 네.
자, 예를, 예를 들어보면요.
네.
어, 팔 대 칠, 뭐 칠 대 팔 이런 게 있어요.
아, 그렇지. 우리 그 수풀남 가르마 탈 때 이 대 팔 가르마 잘 어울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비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아, 읽는 방법이 따로 있어?
네, 그래서 이 대, 아이고, 이 대
어. 네. 네.
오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네. 이 대 오 이렇게 읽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어?
이는 네, 그리고 이는 비교하는 양이라고 하고요.
어, 그렇구나. 네. 아,
오가요, 기준양이에요.
네. 기준량. 음, 그렇지.
음.
뭔가 비교를 할 때는 기준량의 양이 있어야지, 그지?
네.
그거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는지 이런 말들이 있으니까. 음.
읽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흔히 알고 있는 이 대 오.
네. 그렇지. 이 대 오 이렇게 읽지?
두 번째는 이와 오의 비.
아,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에 대한 이의 비.
네. 아, 이렇게도 읽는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음.
이의 오에 대한 비.
네.
그래서 항상 기준량엔 대한이 붙어요.
아. 기준량에 대한이, 아, 그러네.
네.
오에 대한 이의 비, 그 다음에 이의 오에 대한 비, 이렇게.
네.
어, 이거 문제도 막 이렇게 많이 나오겠는데? 그지? 어, 이 말을 알아야 그 친구들도 문제를 풀 수 있겠네요?
근데 이거 엄청 헷갈려요.
엄청 헷갈려요?
네.
아, 그렇겠다. 그렇게 해서 이거, 이것 때문에 실수하는 친구들도 많겠는데? 그지?
그렇겠죠?
<laughs> 그렇군요. 우리 수풀남은 실수 안 했어요?
네.
아, 어, 엄청 많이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이거 몰라서 막 그때 되게 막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말뜻을 몰라서?
그런가요?
네, 기억이 안 나나요?
안 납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지금은 안 헷갈리죠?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비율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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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율은요, 뭐냐면요, 기준량에
네,
대한
네.
비교하는 양의
음,
크기.
음, 그렇지. 비율.
네.
음, 네,
그래서요, 비율은, 아니, 좀, 비율은요,
네, 네,
기, 비교하는 양, 비교하는 양,
네, 네.
나누기 기준량이어서요,
어, 아, 음.
기준량 분의,
분수로 나타내요?
네,
어,
비교하는
아.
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기준량에 대한, 그죠? 비교하는 양을 나타내는 게 비율이고, 분수로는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어요.
네.
어, 이것도 문제로 내기 되게 좋겠다. 그지?
네.
어, 이런 문제 봤던 것 같아.
네.
예전에, 그죠? 음, 네.
자, 그 다음에 백분율이라는 걸 알아볼 거예요.
어, 백분율은 나 잘 알지.
네, 이것은, 네,
저건 백이 기준이잖아. 그지? 그래서 백분율 아니야?
백을
<laughs> 네,
기준으로 하여, 백을 기준으로 하여 할 때
네, 네,
비교하는 양의,
네,
비교하는 양의 비율.
네. 비교하는 양의, 아, 크기? 그러니까 비율?
아, 네, 크기, 크기.
크기? 비율? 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우리 백분율 진짜 많이 보잖아.
네,
시험 보고 나면 꼭 백분율이 나오죠? 백분위가 나오죠?
네, 백분율을 쓸 때는요,
네.
쓸 때
네.
어떤 기호로 쓸까요?
어, 이건 알지. 퍼센트.
그렇죠?
어, <laughs> 그거 물어본 거야?
네.
아, 그렇군요. 아, 이 정도쯤이야.
퍼센트를 써
엄마가. 엄마가 왜 아냐면 이 백분율, 비율, 이, 이런 것들을 진짜 실생활에서 많이 써요.
나. 네.
이게 정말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필요하고, 그죠? 네, 아주 가깝게는 우리 할인율 막 이런 것도 되게 자주 접할 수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네. 이것도 그러면 위에 것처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네, 백분율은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백분율도. 음, 네. 백분율? 아까 수풀남이 해준 걸로 하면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이겠지.
네.
거기다가 잠깐 백분율이니까 백을 나눠야 돼, <laughs> 곱해야 돼.
자, 비교하는 양에다가
모르겠다. 어. 네. 일단 백분율도 비율이니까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일 거고.
네, 거기다가 전체가 백이니까 백을 곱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네네. 그렇게 해서 백이 기준일 때에 비교하는 양의 크기니까.
그래서
그죠?
네.
음.
그래서 백 중에 오십삼은요 오십삼 퍼센트라고 쓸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렇죠. 백 중에 오십삼이 오십삼 퍼센트죠.
네.
그죠?
네. 그런 식으로도
네. 그러니까 백 명이 시험을 봤는데 그 중에 내가
오십삼 명이 붙, 붙으면 네, 그러면 합격률이 오십삼 퍼센트라고 쓸 수 있어요.
오십삼 명이 합격을 했다. 예를 들어서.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기호를
네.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유, 그 정도야 뭐. 우리 친구들 다 알 것 같은데 육 학년 내용이지만 우리 이거 사 학년, 오 학년 때도 퍼센트라는 말 많이 쓰지 않았었어요?
그래, 그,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 다음엔요.
네.
이번에는 어떤 걸 알아볼 거냐면요.
네.
여러 가지 비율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 가지 비율?
네.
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엇이 있냐면 할인율.
네. 할인율 엄마 좋아하지. 엄마 열심히 보는 거지, 항상.
네. 자, 이거는요.
음, 네.
판매 금액에
네. 네.
대한
네.
할인 가격의
네.
할인가의 비율.
아, 그렇지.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네.
이러면 뭐 예를 들어 판매 금액이 만 원인데, 그죠?
팔천 원에 팔면 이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할 수 있죠.
어. 오, 그렇죠. 뭐 계산은 빨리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럴 때 쓰는 거라 엄마가 가장 많이 듣는 거네요.
네. 네.
할인율. 그렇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네. 네.
무엇이냐면, 음, 소금물의
네.
아, 소금물이 벌써 나와?
네.
와, 우리 수풀남이 그 중등과정 하면서 거속시 문제가 엄청 어렵다고 했었잖아요.
나. 네.
그죠? 거리, 그 다음에 속이, 속이 뭐였지? 속도?
속력.
아, 속력, 속력.
네.
그 다음에 거속시, 시간?
네.
어, 어? 근데 소금물은 안 들어가네? 거속시 소금물이야? 어려운 게? 항상 막 거속시 뭐, 뭐가 어렵다고 그랬잖아. 그때 소금물 어렵다고 안 했었어요?
그래요? 네.
<laughs> 뭐야? 나만 잘못 알고 있었나? 나만 어려웠었나?
네. 자, 소금물의 진하기는
어, 네. 네.
소금물에
네.
대한 소금의 비율이에요.
아. 그러면 소금물 양에 대한 소금 양의 비율이야?
네.
어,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것처럼 나타낼 수 있겠네, 이것도?
네. 그래서 진하기는요,
어, 네.
어떻게 나타내냐면 소금물
네. 네.
분의 소금의 양,
네. 아, 그럼 밑에도 소금물 양이라고 해줘야 되지 않아요?
아, 네.
양을 비교하는 거니까, 그죠? 음.
곱하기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초등과정에서는 아직 진학이라는 말로 써?
네.
어, 그렇구나. 이게 중학교에 그 우리 수풀남이 소금물 농도 얘기했던 그거죠? 똑같은 거죠?
네.
어, 그렇구나. 이게 초등과정에서부터 시작이 됐구나.
네.
비율부터. 음, 네.
그다음 마지막은요.
또 다른 게 있어요? 네네.
어, 속력이라는 게 있어요.
아, 아까, 아, 맞아. 거속시. 그래, 맞아. 우리 수풀남이 이거 많이 어렵다고 그랬어.
자, 속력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요.
네. 네.
음, 움직이는
네.
시간에 대한
어, 이건 기준이 움직이는 시간이네.
거리, 움직인 거리의 비율.
음. 아.
거리의 비, 비, 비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laughs> 아, 그렇군요. 저거 비율이라고 쓴 겁니다. 그죠?
네.
네, 그렇군요. 다 끝났나요?
네. 네.
<laughs> 네. 잘 이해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비와 비율 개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
네. 어, 왠지 문제가 어려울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
네.
맞아요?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막 저런 소금물 문제도 있어요?
네.
아, 저런 속력 문제도 설마 있나요?
네.
Oh my God. 그렇군요. 자, 문제 풀러 가봅시다.
고고.
Go go. 뭐 하는 거야? Go go? Go go? 춤이 바뀌었네? <laughs>
오, 오, 별도 있어. 오,
우와, 멋있어.
오, 오, 오.
이 번 팀 하고 있어. 이 번 치는 거 내가 할까?
어. 음, 그래.
이 번 치는 거야. 그다음에 저쪽 일 번 일어나고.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